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야심작인 롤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천점, 누르개, 네임펜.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 미리 만들어 놓은 걸로 할게요. 먼저 주황색 점토를 만듭니다. 네임펜 한 30번 정도 찍어주면 돼요. 색깔이 여리다 할 때 다시 이거를 꺼내서 찍어줍니다. 네, 다 됐는데요. 이번에는 이거를 좀 눌러줘야 돼요. 약간만 눌러줍니다. 한 이 정도 굵기? 그리고 네임펜 여기 둥근 부분을 이렇게 똑같은 간격으로 만들어줍니다. 만들었을 때 반창고처럼 되면은 돼요.
저희 언니님께서 만드신 샐러드입니다. 과일 샐러드. 모두 좋아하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가 많아요.
멋지군요. 다시 화면으로.
네, 펴줍니다. 일단 이건 뒷전으로 하고, 네.
4시간 뒤에 보겠습니다. 예.
빨간색 사인펜으로 이걸 찍어주면 이런 색이 나와요. 만약에 굳었을 시에는 이렇게 섞어줘요. 약간씩 옅은 게 딸기는 좀 예뻐요. 이거 다 안 섞는 게 포인트예요. 일단 만들어 놓고 마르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천사점토를 조금 꺼내요. 이건 크림이 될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무 색도 섞지 말고 위에다가 누르게 눌러 맑게 펴줍니다.
지금 잘 돼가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잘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만든 딸기를 조금씩 떼어 동글동글하게 붙여줍니다.
3분 20초 지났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오늘은 딸기 롤케이크인 것 같군요.
네. 전에 만든 젤리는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군요.
저도 언니 말 믿고 따라했는데, 네, 굳긴 굳어요. 되게 예뻐요, 그래도.
언니 말 믿은 자기가 잘못이지.
네, 이제 말아줍니다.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갈라지 부분이 생기면 좀 동글동글하게 해줘요. 그리고 이것을 선을 안 보이, 티가 안 내게 이거를 다져주고 말랐을 때 자르면은 예쁜 롤케이크 됩니다. 네, 지금까지 옆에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초보여서 마르고 자르면은 되게 예쁘답니다.
옆에도 보여주세요.
네, 지금까지 롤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근데 전에 도넛 만들기 있잖아요. 되게 못 만들었던데.
네, 그 얘기는 하지 맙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트윈스의 마스터 셰프님 밤 담당, 밤에 찍는 담당을 오늘 롤케이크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